가깝게 만듭니다.
야! 야!
어? 난가?
야! 야!
어? 난가?
아, 거기 있어봐!
저 야가 누구를 부르는 거지?
야! 야!
어? 내가 아는 목소리랑 비슷한데?
기다려봐!
아, 좋아, 일단 서 있어보자.
같이 가, 같이 가!
핸드폰 하는 척하고.
아, 종민아, 같이 가자고 했잖아. 야, 밥이나 먹으러 가자.
어, 내가 아니네.
야, 오늘 뭐 먹을까? 아, 6시 43분이네. 아, 가봐야겠다.
좋아, 자연스러웠어.
아, 카페가 어디지? 아, 저기요, 저기요. 네, 무슨 일이세요? 네, 혹시 네모 카페가 어딘지 아세요? 아, 네모 카페요? 아, 네모 카페 저쪽으로 간 다음에 그 골목 나오거든요?
저쪽? 그쪽?
거기서 다시
왼쪽? 어디지? 다시 물어봐야겠다.
가시면 바로 보이실 거예요. 아, 혹시 다시 한 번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니, 저쪽이요, 저쪽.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저기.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저쪽은 도대체 어디였을까?
한솔아, 너 진짜 안 보여, 눈? 이렇게요, 이거. 나 손 들고 있잖아, 지금. 야, 이거 진짜 안 보여?
뭐지?
한 개, 한 개, 두 개, 세 개. 진짜 안 보이나 보네? 너 말했잖아, 내가 안 보인다고.
우와, 저런 빤한 생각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아, 야, 여기 밀크티 맛있다, 한솔아. 그치, 여기 괜찮지? 이따 저녁은 뭐 먹으러 갈까? 아, 주변에 음식점도 내가 쫙 깨고 있지. 한식, 중식, 양식, 일식. 근데 너가 양식이랑 일식 별로 싫어하잖아. 곱창 맛있고, 감자탕 맛있고, 샤브샤브 괜찮고, 마라탕, 마라샹궈, 뭐 꿔바로우. 야, 저기 차돌짬뽕집도 맛있는 데 있다. 뭐 먹고 싶어? 어? 두솔아? 두솔아? 어? 아유, 나 잠깐 전화 받고 왔어. 우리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너 언제부터 없었던 거야? 아, 자기야, 오늘 우리 뭐 먹을까?
우리 오늘 떡볶이 먹자.
아, 나 떡볶이 여기 맛있는데 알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정민아! 야, 오랜만이다.
어, 두솔아.
아, 너 봉사활동 중이야? 야, 너 좋은 일 진짜 많이 하네.
엥?
아니, 아니, 여기 한.
봉사활동?
너 언제 이렇게 천사가 됐어?
지금 날 도와준다고 생각하는 건가?
한솔씨, 힘내세요.
무슨 힘을 내라는 거지?
화이팅! 힘내세요.
너 지금 나 때문에 천사 된 거야? 드라마나 영화 속에 나오는 시각장애인의 모습.
아, 냉장고가 어디지? 냉장고가 어디야? 대체 냉장고가? 아, 여긴가?
실제 내 모습은?
아, 목말라. 아. 아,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어? 사람이 안 계신가? 내가 사보지 뭐.
포카리 없나? 콜라 없나? 맞다. 공짜가 있었지?
점자로 음료? 이것도 음료?
아, 어떡하지? 하나만 더 사자.
이건 탄산? 이게 콜라요? 사이다요? 뭐야? 다 사보자. 뭐라도 마시겠지 뭐.
아, 목말라. 음료부터 먹어보자. 무슨 맛이지? 탄산은 맛있겠지 뭐. <laughs> 오, 콜라?
맛들이 왜 이렇게 특이하지? 내가 산 건 도대체 뭘까?
이젠 모바일도 템빨이지.
폰 쓰면서 왜 템빨 안 받아?
무슨 템빨?
머리 아파. 약 먹어야겠다. 뭐야? 약 왜 이렇게 많아? 두통약을 이쯤에 뒀던 것 같은데? 근데 뭐지? 둘 중에? 둘 중에 분명히 하나일 텐데? 그래. 둘 중에 하나인데 뭐. 이걸로 먹자. 50%인데 둘 중에 하나는 맞겠지. 왜 안 나와? 내가 변비는 왜 생긴 거지? 시각장애인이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보이는 반응.
과하게 사과하는 유형.
시각장애인이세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실수했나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너무 죄송해요.
너무 불쌍해하는 유형.
시각장애인이야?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젊은 놈이. 어떻게 어쩌다가.
갑자기 힘내라고 하는 유형.
시각장애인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힘내요, 힘내! 화이팅!
아니, 괜찮은데 왜 내가 힘들 거라고 생각할까? 누군가 내게 물었다. 너 혹시 뭘 이렇게 따라?
어.
그렇지 않다. 누군가 내게 물었다.
한솔아!
드라마에서 봤는데 너도 혹시 이래?
누구세요? 한솔아, 형이야. 형 목소리 몰라보겠어? 누구세요? 한솔아!
그렇지 않다.
한솔아! 두솔이 형 왔어? 피자 시켜놨으니까 먹어. 나는 카톡 중. 어서오세요. 여기 메뉴 뭐 있어요? 네, 여기 메뉴판 있으니까 보시고 결정되시면 말씀해주세요.
여기? 아, 이게 메뉴판이구나. 아, 역시 점자 없네. 아, 사장님 되게 바쁜 것 같은데. 하, 그냥 오늘도 아메리카노나 먹어야겠다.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누군가 내게 물었다. 너 혹시 밥 이렇게 먹어?
고기도 주라.
고기.
국도.
어.
그렇지 않다.
뭐 있는지 알려줄래?
계란말이, 제육볶음, 감자, 김치, 무김치, 여기 국, 밥.
누군가 내게 물었다.
이제 나가야겠다.
너 혹시 옷 이렇게 입어?
자, 외출 준비 끝. 자, 이제 나가야지.
그렇지 않다.
자, 이제 나가야겠다. 자, 외출 준비 끝. 자, 이제 가자.
누군가 내게 물었다. 너 혹시 양치 이렇게 해?
응.
그렇지 않다. 음. 시각장애인과 청각장애인이면 혹시 이렇게 대화해?
실제 우리는? 현진아, 오늘 뭐 먹었어?
뭐 먹었어? 아, 나 오늘 샐러드 먹었어.
내 입모양 괜찮아?
이 모양 괜찮아. 잘 보여.
오케이.
오케이.
누군가 내게 물었다.
아, 지금 몇 시지?
너 혹시 낮인지 밤인지 몰라?
지금 낮이야, 밤이야? 어, 밤인가?
그렇지 않다.
어, 몇 시야? 4시 24분? 아우, 눈 벌써 대낮이네?
I feel like I'm dealing with what seems like a never-ending stream of emails. Grammarly has helped me be way more efficient with my time. Grammarly's digital writing assistant helps more than 30 million people be more effective and impactful with their
아니, 요즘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
아, 왜 저기서 궁을 쏴? 아, 장애인인가 진짜. 아, 왜 이렇게 안 따지지? 아, 미끄러워. 엄청 미끄럽다 이거. 아, 장애인이야. 줘봐, 이걸 못 따. 야, 야, 맛있겠다. 어, 뭐야. 너 왜 장애인이냐?
장애인을 욕으로 쓰지 마! 누군가 내게 물었다. 시각장애인이면 혹시 너 눈 뜨고 자?
응.
그렇지 않다.
엄마. 어, 은솔아!
어, 누구지?
어, 안녕! 어, 밥 먹었어? 어디 가는 길이야?
아, 누구지 진짜?
아, 나 밥 먹었지. 나 지금 카페 가는 길이야. 어, 그래, 공강인데 나도 같이 가자.
이름 좀 말해라, 제발.
근데, 응?
그래, 그냥 물어보자.
너 이름이 뭐니?
누군가 내게 물었다. 너 혹시 카톡 이렇게 해?
카톡 왔네? 어, 다들 읽어줘. 나 이거 안 보여.
아, 오빠, 우리 또 언제 만나? 수정이가 누구야?
아, 읽어줘도 되라.
그렇지 않다.
아, 언제 연락 오지? 어? 수정아, 다음 주 수요일로 만나고 그날 이벤트로 여자친구 깜짝 놀래켜주자. 느낌표. 오케이, 전송! 깜짝 놀라겠네. <laughs>